그죠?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왜 이거는 풀만한 거냐면 봐봐, 얘도 고정됐고 얘도 미지수가 없고 그 다음에 얘도 미지수가 없고 얘도 미지수가 없어. 그냥 요거 딸랑 하나거든요, 미지수가. 그러면 이 정도는 그냥 풀 수 있는 거지. 어? 그럴 때 약간의 요령은 이 fx를 그리고 이 fx를 같이 옆에다가 그리면 헷갈려서 못 풀잖아. 그러니까 그 연장해서 그 밑에다가 그려. 알겠어요? 어? 그러니까 이렇게 fx를 그리면 얘는 x축을 얼마큼 이동한 거야? 4만큼 이동한 거지. 그러니까 fx를 먼저 그려보면, 그리고 그 밑에다가 이어서 그릴게. 이렇게 그리면 얘가 16-x제곱이니까 꼭지점이 0,16을 위로 볼록이니까 대충 이렇게 그려져. 희미하게 일단 이렇게 그려서 4보다 작을 때래. 그럼 여기다 4 집어넣으면은 몇이냐? 0이지. 그러니까 여기가 한 4야. 그래가지고 작을 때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냐. 여기 빼기 4, 여기 16. 이렇게 그려지잖아. 이렇게 그려졌어. 그리고 이제 얘를 그리면 y는 x 빼기 4야. 그러면은 y절편 마이너스 4고 x 빼기 4니까 이렇게 그려지는데 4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여기 메꿔지면서 이렇게 그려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 그림이야, 이 그림. 맞죠? 이 부분. 근데 이거를 이제 4만큼 평행이동했어. 그러면은 여기 이제 8 되고 여기 4가 되고, 그래서 얘가 이렇게 그려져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진 거 아니야. 이렇게 4만큼 그대로 평행이동한 거 아니야? 그럼 이렇게 같이 옆에다 그려놓으면 봐봐, A보다 작을 때는 이 그림을 쓰고요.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그림을 쓰래. A의 위치를 몰라. 그죠? 이해 갔어? 지훈이 이해 갔어 이거? 그러면 여기서 이 GX라는 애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4 이하의 값을 구하래. A가 4 이하래. 4 이하. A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봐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 작을 때는 지금 위에 거 그리는 거야? 작을 때? 그러면 이 그림이고, 그리고 얘는 이 그림이야. 불연속이잖아. 잘렸잖아. 그잖아? 이렇게 요 부분하고 요거를 여기서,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당연히 여기 잘려 있잖아. 그러니까 연속이 될 수가 없지. 그지 않아? 그 이해 갔어? 이렇게? 그럼 A가 한 이 정도라고 생각해봐. 그럼 얘는 이렇게 그려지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니까 이렇게 그려진 거니까 여기 잘렸잖아. 안 되잖아. 그러면 한 요 정도가 되면 얘는 요렇게 그려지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니까 요 부분이 여기에 만나가지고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. 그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? 아, 알겠어 이거? 어? 그거 구하라는 거야. 여기 해봐 여기. 그럼 얘는 이렇게 그려지고 얘는 여기서부터 그려지니까 여기다 갖다 붙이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불연속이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한 요 정도란 얘기야. 요 정도. 여기 A의 값이 요 정도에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이 A를 이 식에다가 집어넣은 거하고 이 식에다 집어넣은 거하고 똑같은 식이지. 똑같은 식이야. A를 여기다 넣으면 몇이냐? 여기다 A 넣으면 저기 위에다 여기다 A 넣어야지. 여기다가 요 식이니까 A 넣으면 16 빼기 A제곱이 나오고 이 식에다가 A를 넣는다는 거는 이 식이 아니지. 그지 않아? 여기다 넣은 거 아니야? 여기다? 여기다 A를 넣은 거니까 F A 빼기 4 이렇게 된 거 아니야? 이 A 빼기 4를 여기다가 넣어야지. 이 그림이니까. 어? A 빼기 4를. 근데 사실 뭐 그거 안 해도 그냥 여기하고 여기 대칭이니까 여기 여기겠지. 그지? 딱 알지? A가 몇이야? 응? 제가 A 빼기 4를 여기다 넣어서 같다고 해야 되나요? 봐봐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가 여기쯤 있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요렇게 되고요. 얘는 요렇게 되니까 안 만나잖아. 그잖아? 그럼 여기 여기가 딱 어디 있어야지 딱 되겠냐 이 얘기야. 그걸 그냥 바로 알면 좋고 모르겠으면 이렇게 놓아야지. 어떻게 되겠어. 그지? 어? 여기 A 빼기 4를 여기 이 식에다가 이 식은 이 밑에 식인데 그러지 말고 이 함수의 식은 똑같아. 근데 이제 이 A 값을 놓아가지고 그 결과가 똑같은 값이 나오는 그 위치, 이 높이가 똑같은 값이 나오는 데를 구하라는 거 아니야. 이 높이가. 여기에 이렇게 높이가 똑같아야지만 연결될 거 아니야. 그잖아? 높이가 똑같아지는 값이 어디 있냐 이 얘기지. A, 몇을 놓으면 높이가 똑같아지냐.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하고 여기니까 답이 몇이야? 2죠? 어? 2야.
오, 응.
1이어도 여기에도 여기 똑같잖아요. 그러지 말고. 그러면 또 힘들어지는데. 어? 그냥 저기다가 놓아볼까? 아유, 씨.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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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같아. 그러면 되는 거야. 그러면은, 이게 지워지고 여기 빼기 a제곱 이퀄 빼기 a제곱 플러스 8a 빼기 16. 8a는 16. 그래서 a는 2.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알겠어요? 어?